구글이나 네이버 검색창에 이규호 만세력을 검색하세요. 이규호 만세력이 나오면 연, 월, 일, 시라고 적혀있고 일 밑에 임신이라는 두 글자가 있습니다. 임신이라는 두 글자를 일주라고 합니다. 위에 써있는 임을 일간이라고 부르고 밑에 있는 신을 일지라고 부릅니다. 일간과 일지가 합쳐서 일주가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2025년이 이제 시작이 됐는데요. 하지만 을사년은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됩니다. 입춘이 들어오는 2월 3일부터 을사년이에요. 그래서 약 한 달 정도 을사년이 남았습니다. 을사년에 결혼만은 꼭 피해야 될 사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우선 을사년의 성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을사년이 있을 때 위를 천간이라고 하고 밑에 있는 이 사화를 지지라고 합니다. 그런데 을사년이라는 이 두 글자를 보면 위에 있는 목기운이 밑에 있는 화기운을 목생화로 화기운을 생해주는 형상이에요. 따라서 위에 있는 목기운이고 밑에 있는 화기운이지만 을사라는 이 육십갑자는 화기운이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올 한 해 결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은 사주는 어떤 사주냐? 남녀 공통으로 일지가 해수에 해당하는 분들입니다. 을해일주, 정해일주, 기해일주, 신해일주, 계해일주, 이 일주에 해당되는 분들인데요. 올해가 을사년이잖아요. 그러면 이 사라는 것이 밑에 있는 이 해수와 결합을 합니다. 우리가 을해일주, 정해일주 할 때 이 밑에 있는 해수가 배우자궁을 나타내거든요. 이 배우자궁과 결합을 해서 사해충이 됩니다. 충이라는 것은 부딪혀서 깨지는 거예요. 따라서 올해 지지의 해수를 갖고 있는 일주들은 이성운이 안 좋으므로 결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일지의 해수를 갖고 있는 연예인은 어떤 분이 있나 한번 찾아봤는데요. 우선 가수인 김경호 씨가 있고, 그리고 소녀시대 유리 씨가 해당이 됩니다. 김경호 씨는 신해년 갑오월 계해일 이런 명식을 갖고 있는데요. 계해에서 이 해가 앉아있는 자리가 바로 이성을 나타냅니다. 배우자를 나타내요. 유리 씨도 기사년 을해월 기해일 이런 삼주를 갖고 있는데, 여기서 이 해가 앉아있는 자리가 배우자궁입니다. 그런데 올해가 을사년이잖아요. 을사년이 딱 되면서 이 해수와 사해충이 되는 거죠. 배우자궁이 부딪혀서 깨지니까 이성운이 안 좋은 해에 결혼을 하는 건 좀 곤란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남성일 경우에 일간이 화기운이면서 금기운이 약한 사주를 갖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도 올해 결혼을 하기에는 적합한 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일간이 화기운이라는 것은 위에 있는 이 글자가 빨간색 병화나 정화로 되어 있는 분들을 말하죠. 그래서 병오일주, 정사일주, 병인일주 여기에 해당하는 분들을 말씀을 드리는데요. 을사년이 딱 되면서 화기운이 더욱 강해집니다. 일간이 화기운인데 일간하고 똑같은 화기운이 들어오는 거죠. 그럼 남자 입장에서 여자를 나타내는 것이 재성운인데요. 일간인 화기운이 극하는 대상이 바로 여성입니다. 그럼 화기운은 불은 쇠를 녹이니까 화기운이 극하는 건 금기운이거든요. 이 금기운이 여자를 나타내는데요. 일간하고 똑같은 오행이 들어올수록 내 힘이 강해지니까 내가 극하는 그 여자라는 대상은 더욱 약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일간인 내가 강해질수록 나의 극을 받는, 일간의 극을 받는 금기운, 여자의 힘은 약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내가 지금 병화나 정화인데 을사년이 되면서 화기운이 더욱 강해지니까 그렇지 않아도 금기운이 약한 내가 더욱 강하게 이 금기운을 극해버리니까 여자운이 약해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연예인이 어떤 분이 있을까 한번 찾아봤더니 개그맨 양세찬 씨가 해당이 되는데요. 양세찬 씨가 병인년 경자월 병술일 이런 3주를 갖고 있거든요. 일간이 병화란 말이에요. 그런데 올해가 을사년이잖아요. 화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니까 여기에서 일간하고 똑같은 화기운이 강해지는 거죠. 그러면 일간이 극하는 게 뭐라 그랬어요? 여자라 그랬잖아요. 내가 극하는 게 지금 하나가 있죠. 이 경금, 여자를 나타내는 경금이 하나가 있는데 여기에서 화기운이 더욱 강해지니까 이 경금이 더더욱 약해질 수밖에 없다. 이 금기운이 바로 여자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남성일 경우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일간이 화기운일 경우에 불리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일 경우에는 일간이 목기운이면서 금기운이 약한 분들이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간이 목기운이라는 것은 일간이 갑목이나 을목으로 되신 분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갑오일주, 을미일주, 갑술일주 뭐 이런 분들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세요. 여자 입장에서 일간이 목기운일 때 나를 극하는 금기운이 남성에 해당이 되거든요. 나는 남성의 제어를 받는 대상이기 때문에 사주에서는 나를 제어하는 관성운이 남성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갑목일간이든 을목일간이든 나무를 제어하는 게 쇠잖아요. 도끼로 나무를 찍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금기운이 남자를 상징하는데요. 이 남자를 바로 화기운이 극합니다. 금기운을 극하는 게 화기운이에요. 쇠는 불이 녹이잖아요. 포항제철을 생각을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목기운 일간 여성들은 남자가 금기운인데 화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면, 올해처럼 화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면 남자운이 약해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분이 누가 있을까 한번 찾아봤더니 가수인 설현 씨가 해당이 됩니다. 설현 씨의 경우를 보면 갑술년 병자월 갑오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화기운이 두 개가 있어요. 목기운이 이제 갑목일간이고요. 그런데 을사년으로 화기운이 강해지잖아요. 그래서 이 화기운이 뭐라 그랬어요? 금기운을 극합니다. 근데 여기서 금기운이 뭐라고요? 남자를 나타냅니다. 게다가 설현 씨는 남자를 나타내는 금기운이 사주명식 안에 하나도 없거든요. 그런데 올해처럼 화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면 이 남자운이 더더욱 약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성운이 불리하다는 것은 결혼하는 시기로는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2025년 을사년에 결혼을 피해야 되는 사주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